푸드테크 산업법은 쉽게 말하면 식품 푸드와 기술을 결합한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일부터 시행된 푸드테크 산업법은 대한민국 식품 산업의 혁신과 육성을 위한 법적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첫째, 법적 기반과 정의를 명확히 했습니다. 푸드테크, 푸드테크 산업 혁신 클러스터 등 핵심 개념을 규정하고 중앙정부가 전략적 기본계획 수립과 실태조사, 통계 작성 등 산업 육성 체계를 갖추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또한 사업자 신고제 도입과 함께 전문 인력 양성, 창업 금융 지원, 알앤디 촉진, 해외 시장 진출 등 지원 촉진 조항을 포함했습니다. 둘째, 산업 활성화와 정책적 기대 효과를 강화했습니다. 정부는 천억 원 규모 펀드를 조성해 푸드테크 신기술 상용화와 투자를 지원하며 에이아이 빅데이터 로봇 기반 식품 생산 가공 유통 혁신을 추진합니다. 아울러 해외 인증 수출 지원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고 지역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민간 협력을 기반으로 한 법 시행은 산업 고도화와 국민 식생활 개선이라는 사회적 효과도 동시에 추구합니다.